저는 오늘 메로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거 되게 옛날 아이스크림인 거 알아요? 메로나? 엄청 오랜만에 먹는다. <laughs> 메로나 먹방 뭐야? <laughs> 메롱 메롱 메롱나 올때 메로나. 옷도 메로나인가요? 그러네. 세트잖아. 오늘 메로나랑 세트네요. <laughs> 원래 추울 때 따뜻한 곳에서 차가운 거 먹는 게 진리야. 메로나. 그 여름에는 시원한 데서 따뜻한 거 먹는 게 꿀맛이고, 겨울에는 따뜻한 데서 차가운 거 먹는 게 꿀맛이에요. 이십 대 같아요. 이십 대야. <laughs> 이십 대예요. <laughs> 이십 대 같다니요. 나는 이십 대예요. 아직은. 일일 일레르 아주 바람직합니다. 요즘 뭐 하세요? 요즘 메로나 <laughs> 먹어요? 요즘 뭐 네, 똑같죠. 뭐가 특별할 게 있나요? 코로나라서 어디 가지도 못하고 참 그렇습니다. <laughs> 언니 이 학년 구 반이신가요? 야, 이거 진짜 오글거려. 다 먹었다. 예. 예진이 목소리 내주세요. 영상 보세요.
영상을 많이 보도록 해. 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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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.
예진이 목소리로 메로나 좋아라고 해주세요.
메로나 좋아.
수다는 여기까지!
안녕. 풀바.